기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세계 살릴 렘넌트로 부르시고 알유티씨 운동에 주역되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렘넌트가 잘려진 그루터기처럼 보이지만 나무를 이루고 숲을 이루는 자로서 가는 곳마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축복을 늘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알유티씨 운동 안에서 숨겨진 응답과 축복을 받으며 세계 살릴 증인으로 앞장서는 리더로 서게, 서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시월 이십일 어린이 기도수첩의 제목은 알유티씨 운동의 주역입니다. 성경 구절 이사야서 육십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심부름을 하는 세계복음화할 렘넌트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고 여러분을 세계복음화할 렘넌트로 이 땅에 부르셨어요. 그렇다면 렘넌트는 무슨 뜻일까요? 잘려진 나무 밑둥을 그루터기라고 해요. 이 그루터기는 잘려서, 잘려져서 죽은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땅속에 뿌리를 깊게 내리고 있기 때문에 이 그루터기는 살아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자라서 다시 나무가 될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은 이 잘려진 그루터기에 자라나는 새순이에요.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의 뿌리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은 이 새순의 과정을 거쳐서 나무를 이루고 그보다 더 큰 숲을 이루게 될 거예요. 또 렘넌트는 남은 자, 남는 자, 남을 자, 남길 자예요. 우리 렘넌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뿌리를 가진 그루터기에서 나온 새순으로 나무와 숲을 이룰 자고 남은 자, 남는 자, 남을 자, 남길 자예요. 그게 바로 렘넌트예요. 하나님은 이 렘넌트들을 통해 이루시고자 하시는 게 있어요. 바로 알유티씨 운동이에요.
이 알유티씨 운동의 뜻은 R은 Remnant, U는 Unity, Unity는 모이다 라는 뜻이에요. T는 트레이닝이에요. 이것은 훈련인데 하나님이 주신 것 중 우리가 놓친 것을 회복하는 훈련이에요. 그리고 C, 센터, 이것들이 성취될 현장이에요. 우리 Remnant가 가야 할 현장이에요. 이것이 바로 알유티씨 운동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Remnant들을 모으시고 놓쳐진 언약과 복음, 하나님의 것을 회복하시고 우리 Remnant가 가는 곳마다 반드시 모든 것이 살아나게 되는 축복을 주실 거예요. 이게 바로 알유티씨 운동이에요. 이 알유티씨 운동이 일어날 때 반드시 일어나는 역사가 있어요. 바로 우리 Remnant가 가는 곳마다 모든 사람이 살아나는 거예요. 우리 Remnant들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계획하시는 언약의 여정을 가고 있어요. 우리가 이 언약의 여정을 갈 때 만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세상의 불신자들은 행복해 보이고 돈도 많아 보이고 즐거워 보이지만 사실은 왜 오는지 모르는 문제 속에서 고통받고 슬퍼하고 방황하고 저주와 재앙 속에 갇혀 살고 있어요. 우리 Remnant들은 앞으로 이런 자들을 만나게 될 거예요. 그런데 우리 Remnant가 가는 곳마다 이런 자들이 살아나게 될 거예요. 그리스도의 빛으로 살아나게 될 거예요. 이 빛이 우리 Remnant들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우리 Remnant들은 가는 곳마다 모든 사람이 살아나는 주역이에요. 우리 Remnant들의 시작은 노, no예요. 아무도 가지 않는 길을 가고 아무도 하지 않는 것을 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우리 Remnant들의 끝은 모든 사람을 살리고 모든 것을 치유하는 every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알유티씨의 운동을 따라 세계복음화의 주역이 되길 우리 Remnant들은 항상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 Remnant들을 통하여 반드시 알유티씨 운동을 이루실 거예요. 이 알유티씨 운동에는 하나님께서 어마어마한 응답과 축복을 심어놨어요. 이 응답과 축복을 위해서 우리 Remnant들은 늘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Remnant들을 바, 반드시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증인으로, 리더로 세우실 거예요. 우리 Remnant들이 알유티씨 운동 속에서 세계복음화의 주역이 되도록 늘 항상 기도하길 바랄게요.
이번 주 오늘의 미션이에요. 다니엘처럼 평상시에 기도를 누리는 거예요. 다니엘은 평상시에도 언제나 하나님을 기도하는 것을 누렸어요. 그랬기 때문에 어느 날 갑자기 문제가 왔을 때도 흔들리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감사로 기도했어요. 우리 렘넌트들도 다윗처럼 매일 기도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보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의 미션은 나의 기도 시스템을 만드는 거예요. 나만의 기도 시스템은 내가 가장 기도가 잘 누려질 때가 언제인지 찾으면 돼요. 내가 운동을 할 때 기도가 제일 잘 된다. 그러면 운동하는 시간에 기도 시스템을 만들면 돼요. 내가 공부하기 전에, 내가 잠들기 전에, 아니면 내가 정시 기도할 때, 예배할 때 기도가 제일 잘 된다. 그 시간에 기도 시스템을 만드세요. 내가 가장 기도가 잘 되는 때에 나의 기도 시스템을 만들고 그것을 어릴 때부터 꾸준히 나의 시스템으로 만든다면 우리 렘넌트들에게 다니엘처럼 갑자기 문제가 오더라도 절대 흔들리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감사로 기도로, 감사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내가 가장 기도가 잘 되는 때가 언제인지 한번 찾아보고 그 시간에, 그 시간을 나의 기도 시간으로 만들어 보세요. 알겠죠? 그게 바로 기도 시스템이에요. 오늘의 활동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알유티씨 운동과 각 그림을 연결해 보는 거예요. 지금까지 나온 메시지는 제일, 이, 삼, 사, 오 알유티씨 운동이 있어요. 한번 맞춰볼까요? 제일 알유티씨 운동은 바로 모으는 운동이에요. 렘넌트들이 모이는 거예요. 제이 알유티씨 운동은 이 모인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것을 회복하고 흩어져서 살리는 운동이에요. 그리고 제삼 알유티씨 운동은 치유와 서밋 운동이에요. 그리고 제사 알유티씨 운동은 삼 단체로부터 오는 후유증을 막는 운동이에요. 앞으로 우리 렘넌트가, 렘넌트들이 살아갈 세계는 삼 단체로 사단의 영적 문제로 인해서 아주 많은 후유증들이 올 거예요. 이것을 막는 운동이 바로 제사 알유티씨 운동이에요. 그리고 제오 알유티씨 운동은 이 언약이 변질되지 않고 사라지지 않고 계속 지속되는 운동이에요. 후대에게 이 언약을 전달하는 거예요. 기도로 예배를 마칠게요. 선생님을 따라서 크게 기도해 주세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서 알유티씨 운동을 이끌어가는 리더가 되길 소원해요. 그 축복과 증거를 허락해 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칸에 오늘 들었던 말씀 중 가장 기억에 남고 마음에 담긴 말씀을 적어보세요. 한 단어라도 좋아요. 그렇게 작품을 계속해서 남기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부모님, 동생, 언니, 오빠에게, 친구들에게 포럼해 주세요.